다음으로 향한 곳은 발레다우스타. 이탈리아 서북부 프랑스와의 국경 지역이다. 초여름 알프스의 만년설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졌다. 알프스 산맥의 최고봉인 몽블랑 만년설과 함께 산을 휘감는 눈보라를 보니 장엄한 느낌마저 든다. 산 아래쪽에는 푸른 나무들이 자라고 있어 계절의 혼돈을 불러일으킨다. 이곳에는 인구 (2700여 명이) 살아가는 쿠르마에르 마을이 있다 예로부터 농민들이 많이 사는 곳이다 마을 한가운데로 가봤다 그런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사람들이 모두 겨울옷을 입고 다니는 것이다. 이곳의 고도는 1200m, 고산지대다. 차가운 알프스 산맥의 영향을 받아 이곳의 여름은 7월부터 8월까지 딱 2개월 정도다. 그 때문에 사람들은 초여름까지 두꺼운 옷을 입는다. 고산지대라 자외선이 강해 선크림과 선글라스는 필수품이다. 싱싱하게 피어난 꽃 위로 보이는 만년선. 이 마을 안에서 사계절을 모두 볼수 있다. Courmayeur è un posto dalle mille anime, è adatto per chi vuole fare sport, per chi ama la natura, per chi vuole rilassarsi. Courmayeur è un paese ai piedi del Monte Bianco che porta alti valori dell'italianità, quindi eh, ci si può trovare la montagna più alta d'Europa ma anche le eccellenze d'Europa, tutto quello che rende fantastico l'Italia.